12월 3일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지 1년이 되는 날입니다. 국가체제 전복 세력들의 불법 난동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고 구속하였습니다. 정부 주요 예산 삭감과 대통령실 특활비를 0으로 만들고 행정부 인사에 대한 30번의 탄핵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정부를 마비시킨 그야말로 진짜 내란인 것입니다. 부정선거로 거대 야당을 만들어낸 선관위의 폐악질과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반국가 세력인 국가체제 전복 세력들의 난동으로 더 이상의 대한민국 국가 통치가 불가하였음을 인지하고 구국의 결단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입니다. 계엄은 합법적이며 정당했습니다. 계엄은 헌법이 보장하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 그로 인하여 많은 102030 청년들이 깨어나고 일어났습니다. 실체도 없는 내란을 반국가 세력들의 내란 공작으로 계엄을 내란몰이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자들은 우리 대한민국의 적대 세력인 국가체제 전복 세력들이기 때문입니다. 정권을 찬탈한 반국가 세력들의 행태를 보면 알게 되는 것입니다. 포퓰리즘 정책을 앞세우며 저자들이 추종하는 특정 국가를 비난하는 우리 국민을 징역형으로 탄압하겠다는 엄포를 예사로 하며 75만 명의 공무원의 휴대폰을 빼앗아 가겠다는 등 중국 공산당 흉내를 그대로 내고 있습니다. 표현의 자유를 박탈하고 국민을 공산주의 독재치하의 공포 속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불굴의 투지와 반공주의 이념으로 무장하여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저 무도한 공산주의 반국가 세력들을 반드시 이 땅에서 몰아내야 할 것입니다.
거짓말은 나라 망쳐 자유 위해 싸우자.
거짓 선동, 거짓 선동, 거짓 언론 장악, 공산 세력 모두 함께 몰아내자.
자유수호 자유수호 자유, 우리 조국 대한민국 목숨 걸고 지켜내자.